이 사연은 그럼에이아이가 수집한 실제 대장암 진단 사례들을 바탕으로 제작된 가상의 이야기입니다. 며칠 전 아버지와 병원에 갔다가 림프절 전이까지 의심되는 대장암 삼 기일 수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술, 담배 안 하고 주말마다 등산하던 분인데 왜 저희 아버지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돌이켜보면 일 년 전부터 신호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소화가 안 된다, 속이 더부룩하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나이 탓이겠지 하고 동네 약국에서 소화제만 사다 드셨대요. 최근 몇 달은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다, 너무 피곤하다고 하셨습니다. 걱정돼서 주말에 동네 내과에 모시고 왔어요. 피검사 후 빈혈 수치가 너무 낮다고 당장 큰 병원 가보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빈혈인데 왜 큰 병원까지 가나, 철분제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대학병원에서 빈혈 원인을 찾아야 한다고 위 대장 내시경 검사 받자더군요. 일주일 뒤 검사 당일 의사 선생님이 우측 대장에서 암덩어리를 발견했다고 하셨습니다. 우측 대장은 장이 넓어서 변비나 혈변 같은 증상이 거의 없대요. 혈변만 생각했지 빈혈이 대장암 신호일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최종 조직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속상하고 무섭습니다. 과연 우리 부모님은 괜찮으실지 걱정되시죠? 건강상담 전문 AI, 그럼에이아이에게 부모님의 나이, 말씀하신 증상, 최근 혈액검사 결과를 알려주세요. 대장암 가능성이 있는지 분석하고 병원 방문이 필요한지 알려드립니다. 건강 질문, 그럼 질문을 시작해볼까요?